무게를 달아라. 화학 반응의 수학적 마법, 화학량론. 여러분은 한 번쯤 실험실에서 흰 가운을 입고 시험관 속 반응을 지켜보며 두 물질이 만나 새로운 물질로 변하는 장면을 상상해 본 적이 있으신가요? 이 멋진 화학의 세계는 단순한 변화가 아닌 수학적 법칙을 따라 이루어집니다. 이 법칙을 이해하지 못하면 원하는 결과를 얻을 수 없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반응물과 생성물의 정확한 양을 예측하고 반응을 조절할 수 있을까요? 바로 화학량론을 통해서입니다. 화학량론이란 무엇인가? 화학량론 stoichiometry는 화학 반응에서 반응물과 생성물의 양을 정량적으로 계산하는 과정입니다. 이 개념은 십팔 세기 말 프랑스 화학자 앙투안 라부아지에 안투안 라부아시에가 물질의 보존 법칙을 발견하면서 기반을 다졌습니다. 라부아지에는 화학 반응에서 물질이 새로 생기거나 사라지지 않으며 다만 다른 형태로 변환된다는 사실을 밝혀냈죠. 이로 인해 반응 전후의 물질의 질량이 동일하다는 원칙이 탄생했습니다. 이러한 원리는 오늘날 화학량론 계산에서 중요한 출발점이 됩니다. 화학량론의 핵심 몰 개념. 화학량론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몰 개념을 알아야 합니다. 몰은 화학에서 물질의 양을 나타내는 기본 단위로 아보가드로 수 육 점 영이의 십의 이십삼 승 만큼의 입자를 포함하는 단위입니다. 일 몰의 질량은 원자 또는 분자의 몰 질량에 따라 결정되며 이를 통해 우리는 물질의 질량을 계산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탄소 원자의 몰질량은 약 십이 그램 per 몰입니다. 화학량론은 이 몰 개념을 바탕으로 반응식에서 각 물질의 비율을 계산해 주기 때문에 실험실에서 물질을 정확히 계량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화학 반응식과 화학량론. 화학량론의 첫 번째 단계는 정확하게 균형 잡힌 화학 반응식을 작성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물이 수소와 산소로 분해되는 반응을 보겠습니다. two H two plus O two arrow two H two O. 이 반응식은 두 개의 수소 분자와 한 개의 산소 분자가 결합하여 두 개의 물 분자를 생성한다는 의미입니다. 화학량론은 이 반응식에 기반하여 수소와 산소의 몰 비율을 정확하게 계산해 줍니다. 즉 수소 이 몰이 필요할 때 산소는 일 몰만 필요하며 그 결과 물은 이 몰이 생성됩니다. 이 과정은 반응의 정확한 비율을 예측하고 필요한 양을 계산하는 데 핵심적인 역할을 합니다. 반응물과 생성물의 질량 계산. 화학량론의 또 다른 중요한 응용은 반응물과 생성물의 질량을 계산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메탄의 연소 반응을 살펴봅시다. C H four plus two O two arrow C O two plus two H two O. 이 반응에서 메탄 C H four 일 몰과 산소 O two 이 몰이 반응하여 이산화탄소 C O two 일 몰과 물 H two O 이 몰을 생성합니다. 이제 메탄 십육 그램을 태우면 얼마만큼의 산소가 필요할까요? 먼저 메탄의 몰 질량이 십육 그램 per 몰이므로 십육 그램은 일 몰입니다. 산소는 반응식에서 이 몰이 필요하므로 산소의 몰질량 삼십이 그램 per 몰을 적용하면 필요한 산소의 질량은 육십사 그램입니다. 이는 정확한 실험을 위해 필요한 반응물의 양을 계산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론적 수율과 실제 수율. 화학량론을 통해 이론적으로 계산한 생성물의 양을 이론적 수율이라고 부릅니다. 하지만 실제 실험에서 생성되는 양은 종종 이론적 수율에 미치지 못합니다. 이를 실제 수율이라고 하며 반응 조건이나 불순물 등에 의해 달라질 수 있습니다. 화학자들은 실제 실험에서 이론적 수율에 얼마나 근접하는지를 측정하여 반응의 효율성을 평가합니다. 제한 반응물의 개념. 화학량론에서 중요한 또 다른 개념은 제한 반응물 limiting reactant입니다. 이는 반응을 완전히 소모시키는 반응물로 이 물질이 모두 사용되면 반응이 멈추고 더 이상 생성물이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 위의 메탄 연소 반응에서 산소가 충분하지 않으면 메탄이 아무리 많이 있더라도 반응이 끝나게 됩니다. 화학량론을 통해 이러한 제한 반응물을 미리 계산함으로써 실험에서 불필요한 낭비를 줄일 수 있습니다. 화학량론의 실제 응용. 화학량론은 실험실뿐만 아니라 산업 현장에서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화학 공정에서 반응물과 생성물을 정확히 계산하지 않으면 생산 비용이 증가하고 자원의 낭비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제약 산업에서는 정확한 양의 화합물을 합성해야 하기 때문에 화학량론은 필수적인 도구로 사용됩니다. 화학 반응은 단순한 물질의 변화가 아닌 철저한 수학적 원리와 규칙에 따라 이루어집니다. 화학량론을 이해하면 우리는 눈에 보이지 않는 세계에서 일어나는 수많은 반응들을 예측하고 조절할 수 있습니다. 실험실에서 또는 일상생활 속에서 이 계산의 마법을 사용해 반응의 성공을 보장할 수 있습니다. 이제 여러분도 화학의 마법사가 되어보세요.